결국 어제 광복절에 광화문에서 본인의 셀프 취임 파티를 연 이재명 대통령. 취임식을 했는데 왜 또 해야 하는지 알 수 없는 이 행사에 결국 보수 진영은 없이 본인들의 진영 인사들만 채운 그러한 셀프 취임 파티를 열었습니다. 이 행사를 자세히 보니까요, 생각보다 사람도 많지 않았고요. 행사 자체가 굉장히 허접해서 이게 정말로 나라에서 정말 대대적으로 진행하는 행사가 맞느냐라는 생각까지 들었고요. 이 전반적인 이 모습을 봤을 때는 북한이, 북한도 어제 광복 팔십 주년 행사를 열었거든요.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이 자기들만의 파티에 혈세를 쓴 만큼 이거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공개해야겠죠. 많은 분들이 국회에서 열렸던 광복절 전야제 이 행사와 조금 헷갈리셔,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. 국회에서 열렸던 건 탁현민이 본인이 기획해서 열었던, 그리고 이 행사는 한 십억 원 정도 예산이 소요가 됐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과연 광화문에서 더 넓은 지역에서 열린 이 어제 본인의 이재명의 셀프 대관식은 얼마나 들었는지 이 비용도 낱낱이 공개가 돼야 되지 않을까. 결국 어제 광복절에 광화문에서 본인의 셀프 취임 파티를 연 이재명 대통령. 취임식을 했는데 왜 또 해야 하는지 알 수 없는 이 행사에 결국 보수 진영은 없이 본인들의 진영 인사들만 채운 그러한 셀프 취임 파티를 열었습니다. 이 행사를 자세히 보니까요, 생각보다 사람도 많지 않았고요. 행사 자체가 굉장히 허접해서 이게 정말로 나라에서 정말 대대적으로 진행하는 행사가 맞느냐라는 생각까지 들었고요. 이 전반적인 이 모습을 봤을 때는 북한이, 북한도 어제 광복 팔십 주년 행사를 열었거든요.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이 자기들만의 파티에 혈세를 쓴 만큼 이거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공개해야겠죠. 많은 분들이 국회에서 열렸던 광복절 전야제 이 행사와 조금 헷갈리셔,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. 국회에서 열렸던 건 탁현민이 본인이 기획해서 열었던, 그리고 이 행사는 한 십억 원 정도 예산이 소요가 됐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과연 광화문에서 더 넓은 지역에서 열린 이 어제 본인의 이재명의 셀프 대관식은 얼마나 들었는지 이 비용도 낱낱이 공개가 돼야 되지 않을까.